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이야기가 아닌데요. 통화의 이야기이고 시스템의 이야기이며 질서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 기존 금융 시스템의 변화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게 우리 투자자들에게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는지 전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선우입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최근 중국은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것도 상상을 넘는 속도로 말이죠. 중국은 왜 이렇게 급하게 금을 사들이는 걸까요? 중국 경제가 좋아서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중국 경제는 부동산 위기로 난리가 났고 청년 실업률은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으며 지디피 성장률도 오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어요. 한마디로 경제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귀한 외화를 써가면서 금을 사들인다는 건 뭔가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금의 매집량이 늘어나는 시기는 항상 똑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기존의 기축통화가 흔들렸을 때입니다. 뭐 달러가 위태롭다 이런 뻔한 이야기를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지금 금의 가치가 올라가는 진짜 이유와 기존 금융 시스템의 변화 속에서 찾아오는 자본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기회를 말씀드리려는 겁니다. 자, 지금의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지식이 있죠. 이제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현실 자산을 토큰화한 기술 알더블유에이, 말 그대로 실제 존재하는 채권, 주식, 금, 부동산 같은 모든 실물 자산을 코인으로 잘게 쪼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이 지금 금값이 오르고 있는 핵심 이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 알더블유에이의 시장 규모는 이백십억 달러를 돌파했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십육조 달러 수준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죠. 그리고 그 중에서 토큰화된 금 시장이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토큰화된 금은 무려 이십팔억 달러, 약 삼조 팔천억 원이 증가했는데요. 이게 얼마나 빠른 성장인지 아십니까? 같은 기간 토큰화된 주식, 회사채, 국채를 전부 합친 것보다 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시장이 금을 얼마나 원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증거죠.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애초에 달러가 기축통화로 사용되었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미국이 전세계 금의 대부분을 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열린 브레턴 우즈 회의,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직전 전쟁 이후 새로운 세계금융 질서를 만들기 위해 열린 회의였죠. 당시 미국은 전세계 금의 약 칠십 퍼센트를 보유했고 달러는 금과 연결된 기준통화가 되어 기축통화가 됐습니다. 어떤 이념이나 정치 때문이 아니라 압도적인 실물 조건 때문이었습니다. 달러를 믿는다가 아니라 달러는 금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금에 대한 믿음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물론 천구백칠십일 년 리처드 닉슨의 금태환 중지선언, 속칭 닉슨 쇼크로 인해 이 구조는 무너졌지만 기존의 결제 시스템이 달러로 구성되었다는 것과 미국의 위상 등으로 기축통화는 달러로 지속되었고 이게 지금까지 이어지는 달러 패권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알더블유에이라는 기술과 시스템으로 이제 금을 담보로 전 세계 어디로든 바로 보낼 수 있는 금 스테이블 코인이 탄생했다는 겁니다. 실제 금을 움직이는 번거로움을 거치지 않아도 그 금의 소유권을 블록체인으로 간편하게 거래하는 게 가능해진 거죠. 이게 의미하는 바는 간단합니다. 이제 달러를 대체할 국제무역 송금 수단으로 금 자체가 가능해졌다는 사실이고, 은행들은 실시간 무역을 위해 금을 보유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중국의 금 보유량은 약 이천삼백 톤에 달합니다. 그리고 중앙은행이 십삼 개월 연속으로 금을 구매했죠. 중국만이 아닙니다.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한 달 평균 약 팔십 톤의 금을 매입하고 있는데 현재 시세 기준 약 팔십오억 달러 규모입니다. 데이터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축통화는 이제 달러가 아니라 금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이 부분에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흐름이 등장합니다. 첫째, 앞으로 국제송금에는 반드시 가상자산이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금 스테이블 코인은 그 시작에 불과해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키르기스스탄은 세계 최초로 금 기반 정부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케이지를 출시했습니다. 일 토큰은 일 그램의 금으로 비엔비 체인상에서 발행되며 무역지역과 투자 유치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국가 차원에서 금 기반 디지털 통화로 국제무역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사 블랙록이나 프랭클린 템플턴은 토큰화된 머니마켓 펀드를 출시했으며 제이피모건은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가상자산으로 상환, 정산되는 상업 어음 발행을 진행했습니다. 이게 다 무슨 의미일까요? 전통금융의 거인들이 블록체인 기반 금융 시스템으로 본격 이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둘째, 그 막대한 거래량을 처리하게 하는 에너지원은 전기가 된다는 거죠. 블록체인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작동합니다. 거래를 검증하고 장부를 업데이트하고 네트워크를 유지하려면 엄청난 양의 전력이 필요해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토큰화된 금의 거래량은 약 천칠백팔십억 달러를 기록했는데 사 분기에만 천이백육십억 달러 이상이 거래됐습니다. 이 거래들을 처리하려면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 서버가 필요하고 네트워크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기반은 바로 전력입니다. 제 이전 영상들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전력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여기에 블록체인 기반 금융 시스템까지 더해지면 전력은 이십일 세기 가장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그런데 전기는 복사가 안 됩니다. 누군가는 땅을 파서라도 에너지를 꺼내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와 미국 빅테크들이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전력을 얻기 위해 전 세계를 뒤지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도 이미 보셨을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델타포스를 투입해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을 전격 체포하는 것도 모자라서 동시에 뜬금없이 덴마크의 그린란드 매입을 다시 강요하고 있다는 뉴스 보셨을 겁니다. 씨엔엔이나 공중파 뉴스에서는 이걸 트럼프의 제국주의적 야욕이다, 석유를 노린 전쟁이다, 혹은 단순한 독재자 처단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전부 틀렸습니다. 트럼프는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는 지금 쇼핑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것도 국가의 장부, 즉 밸런스 시트를 통째로 갈아엎는 국가 단위의 구조조정을 진행 중이라고 보는 것이 훨씬 합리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미국의 부채는 한계에 달했습니다. 월가의 영웅 레이 달리오의 분석처럼 부채 사이클이 끝자락에 이르자 전 세계 그 누구도 예전처럼 미국 국채를 사려고 하지 않죠. 달러라는 종잇돈의 신용이 흔들리는 이 정체절명의 시기에 미국이 선택한 생존 전략은 무엇일까요? 바로 종이를 버리고 실물을 채우는 것입니다. 일월 삼일 마두로 체포, 일월 사일 덴마크 그린란드 매입 압박, 일월 칠일에 발표된 대형 기관 투자자의 단독주택 매입 금지 선언까지, 이 모든 건 하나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지금의 흐름을 이해하시려면 미국 내부에서 진행된 대형 기관 투자자의 단독주택 추가 매입 금지 선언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표면적인 명분은 훌륭하죠. 블랙록 같은 거대한 자본을 가지고 있는 대형 투자자들이 우리 서민들이 사야 할 집을 다 사버리니까 서민들은 살 집이 없어지고 월세가 너무 비싸지는 겁니다. 그러니 트럼프 입장에선 야, 기관들 이제 부동산에서 손 떼 라고 발표한 건데요. 당연히 서민들은 환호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트럼프의 움직임과 이 법안이 반드시 하나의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 확신했는데요. 금융의 관점에서 이 조치는 기업들에게 부동산 시장에 대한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지금까지 거대 기업들은 남아도는 현금 유동성을 어디에 파킹해놨습니까? 가장 안전하고 덩어리가 큰 미국 부동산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기업들의 전용 주차자리 중 하나를 정부에서 막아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부동산 시장에 사용되었을 수천, 수조 원의 돈은 어디로 흘러들어갈까요? 돈은 가만히 있으면 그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 말은 어딘가로는 반드시 흘러가게 된다는 건데, 주식시장은 이미 대세 상승장이 시작된 지 오래됐고 에이아이 거품론으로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미국 부채율이 높아 채권은 매력이 없고 갈 곳을 잃은 이 거대한 유동성을 받아줄 덩어리가 크면서 아직 저평가된 새로운 그릇이 필요해진 시점인 거죠. 그런데 기업들이 방법을 궁리하던 와중 미국 정부가 대놓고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미국 청산예탁결제원 디티씨씨가 발표한 스마트 나비 프로젝트와 캔톤 네트워크 테스트. 이게 전문 용어라 어렵게 느껴지시겠지만 쉽게 말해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을 코인으로 만들어서 기관들끼리 이십사 시간 거래할 수 있게 만든 기업 전용 네트워크 알더블유에이가 되겠습니다. 트럼프는 한쪽에서는 행정명령으로 구시대의 자산인 실물 부동산 매입을 막아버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법안을 통해 신시대의 자산인 디지털 자산 시장에 문을 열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드실 겁니다. 이들이 이렇게 강제적으로 고여있는 자본을 움직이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비트코인 이억, 삼억 가는 게 목표라서요? 아닙니다. 그들이 보고 있는 건 코인 시장을 넘어선 더 거대하고 본질적인 패권의 이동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는 한 팟캐스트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래의 화폐는 달러나 금이 아니라 전력량 에너지가 곧 화폐가 될 것이라고요. 이게 당장 들으셨을 땐 이해가 어려우시겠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까지의 달러는 신용을 기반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보증한다는 믿음에 기반한, 어떻게 보면 그냥 종이 쪼가리였죠. 하지만 지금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에이아이와 로봇이 일을 하는 세상이 올 거고, 이를 움직이는 건 종이가 아니라 바로 전기입니다. 전기가 끊기면 에이아이도 금융도 비트코인도 멈춥니다. 즉, 전기를 가진 자가 화폐를 발행하는 권력을 진다. 이것이 바로 머스크가 꿰뚫어본 에너지의 본질인 겁니다. 왜 트럼프가 이 시국에 갑자기 델타포스를 베네수엘라로 보내고 덴마크한테 그린란드를 내놓으라고 윽박지르는지 이상하지 않으셨습니까? 언론은 영토 확장이라 떠들고 있지만 머스크 관점에서 보면 이건 초대형 배터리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인 겁니다. 베네수엘라의 끈적한 중질유는 에이아이를 돌릴 발전 연료이고, 그린란드의 만년설은 불타오르는 데이터 센터를 식혀줄 천연 냉각수인 겁니다. 결국 미국은 지금 달러라는 종이 쪼가리 패권이 저물어가는 것을 인정하고 에너지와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패권으로 갈아타기 위해 국가의 체질을 새롭게 뜯어고치고 있는 거죠. 머스크는 방향을 가리켰고 트럼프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앞서 강조했던 디티씨씨와 캔톤 네트워크가 중요한 건데요. 기관들은 썬팅 집계된 자신들만의 프라이빗 체인을 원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블랙록이나 제이피모건 같은 월가 하이에나들이 자금 흐름을 누구나 지갑 주소만 알면 실시간으로 다 들여다볼 수 있는 퍼블릭 블록체인 위에서 굴리고 싶어 할까요? 자신들의 포지션이 노출되면 경쟁사에게 공격당하거나 선행매매를 당할 수 있는데 미쳤다고 그 길을 주력으로 쓰겠습니까? 그들은 철저하게 프라이버시가 보장되고 신원이 인증된 기관끼리만 거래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기업들이 자기들끼리 노는 프라이빗 체인을 쓰면 개인 투자자들은 캔톤 네트워크에는 우리가 투자도 못하고 이걸 알아도 무슨 상관이냐 라고 생각하게 될 텐데, 맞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투자를 못하죠. 하지만 여기에는 틈새가 존재합니다. 기관들이 자기들끼리 지하 고속도로에서 돈을 굴리더라도 결국 그 유동성을 현금화하거나 외부로 빼내려면 반드시 일반 국도인 퍼블릭 체인과 만나는 인터체인지를 거쳐야만 합니다. 즉, 기관의 프라이빗 장부와 우리가 쓰는 퍼블릭 블록체인을 기술적으로 그리고 법적으로 연결해주는 유일한 연결고리, 그러면서도 머스크가 강조한 에너지 데이터까지 처리할 수 있는 미들웨어 코인이 반드시 필요한 거죠. 이건 가능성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이루어질 절차 중 하나입니다. 기관들의 비밀 문서와 머스크의 발언을 종합했을 때 이 히든 코인은 반드시 다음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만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조건, 기관들의 자금은 캔톤 네트워크라는 자기들만의 지하 벙커에 숨어 있습니다. 기관들이 캔톤 네트워크 지하에서 굴리던 자산을 밖으로 빼낼 때 빠르고 거대한 물량을 순식간에 소화시킬 수 있어야 하죠. 즉, 여러분이 찾아야 할 코인은 이더리움 계열의 느려터진 구형 모델이 아니라 기관들의 고속 거래를 감당할 수 있는 새로운 인프라 안에 숨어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조건, 머스크의 영수증이어야 합니다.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앞으로의 화폐는 전력이라고 말했습니다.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 데이터 센터의 컴퓨팅 파워, 이 무형의 에너지를 실시간으로 블록체인에 기록하고 토큰으로 바꿔주는 기술. 전문 용어로 디피인이라 불리는 탈중앙화 물리 인프라가 결합되어야 하죠. 단순히 금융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오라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조건, 규제 준수 딱지가 붙어 있는가입니다. 익명성 뒤에 숨어서 자금 세탁이나 하는 코인들은 기관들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디지털 신원 인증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이 돈은 불법 자금이 아니라 삼성전자가 보낸 돈입니다 라고 꼬리표를 붙여줄 수 있는 화이트리스트 코인. 기관들은 오직 이런 코인만 파트너로 인정할 텐데요. 이 세 가지를 충족시키는 코인은 단 하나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래, 네가 생각하는 그 종목이 뭔데? 라고 답답해 하실 분들 있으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종목을 딱 정해드리면 속이 시원하시겠죠? 하지만 저는 종목을 찝어주는 리딩방을 운영하려는 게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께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그물을 만들어 드릴 건데요. 이 그물에 걸리는 코인이 있다면 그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히든 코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히든 코인을 저는 영상에서 공개할 생각입니다. 솔직히 남들에게 공유해드리는 게 아깝습니다. 저 또한 전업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한 달, 두 달을 밤을 새워가며 분석한 이 종목을 그냥 공개한다는 게 솔직한 마음으로 아깝다는 심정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아까운 건 아까운 거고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것에 대한 고마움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혹시 화면이 잘 안 보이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해당 자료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우였습니다.